술을 마시지 않았다 주장을 해왔지만 따져보니 5월 9일 그날 대낮부터 여러 차례에 걸쳐서 술을 마신 정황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한 기자.
예, 저희가 시간 순서로 좀 정리해 봤는데요. 이 김 씨가 술을 마신 것으로 추정되는 건 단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 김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9일 술을 처음 마신 것으로 추정되는 건 오후 4시경입니다. 이 강남의 한 스크린 골프장에서 일행들과 함께 술을 주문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이후 오후 6시 15분쯤에 이 2차로 찾은 신사동 음식점에서 5명이서 이 소주 7병 그리고 맥주 3병을 주문을 했습니다. 이후 청담동으로 이동해서 3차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때 이 김 씨 측이 차만 마셨다 이렇게 주장한 상황입니다. 이 동선대로라면 이 김 씨가 이 압구정동에서 4차를 가려다가 이 뺑소니 사고를 낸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 김 씨는 뺑소니 사고 후에 이 매니저와 함께 찾은 이 경기도 구리의 한 호텔 투숙 중에도 편의점에서 캔맥주를 구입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이후 17시간 만에 경찰에 출석해서 술을 마시지 않았다 이렇게 진술을 한 겁니다.
그렇군요. 아무튼 사고가 나기 전까지 무려 세 곳에서 이제 술을 마신 정황이 포착이 된 셈인데 그곳 중에 한 곳에서 소주 7병, 맥주 3병, 이 정도를 소비를 했다면 거의 만취 상태가 아닐까. 이제 그 다음에 회원제로 운영된다는 뭐 유흥 음식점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만 거기 가서는 조금 더 알코올 도수가 강한 술을 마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현재 드러나는 건 아무튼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오후까지는 극구 술을 마시지 않았다 주장한 것은 어제 있었던 일요일 공연까지를 끝마치려고 했던 것 아니냐, 그렇게 최대한 시간을 끌어보려고 했던 것 아니냐, 이제 이런 건데요. 최 국장께요. 이 시간을 끌어봐서 일단 티켓을 정상적으로 이제 소화를 하고 그다음 대처를 하자, 뭐 이런 것이었을까요?
그렇죠. 아마 소속사 측은 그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죠. 이제 고양 공연, 그다음에 창원 공연, 이것까지는 이제 위약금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걸 다 취소하게 될 경우에는 그 위약금을 참 감당하기가 어렵다.
네. 네.
여기까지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짧았던 거죠.
아. 네.
사실은 그 이후에 그 벌어질 가능성이 있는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종합해 본다면 아까 소탐대실 얘기하셨습니다마는 여기서 그 정도 선에서 적당하게 막는 것이 오히려 길게 보면 본인에 대한 여러 가지의 손해 손실을 줄이는 그런 것이 됐을 텐데 그게 아니고 자 일단 위약금이 큰 그 창원 공연까지는 하고 나서 시인하자 뭐 그런 계획이 처음부터 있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적어도 그렇게 판단을 했던 것이 아닌가 싶은데 이것이 아주 결정적인 패착의 하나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러니까 이제 김호중 씨 본인의 판단뿐만 아니고 소속사도 자, 뭐 아까 아티스트를 보호하기 위한 건데 결과적으로 보면 아티스트를 더 구렁텅이로 모는 모양새가 됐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소속사가 생각 엔터테인먼트 이런 이름이던데 정말 생각을 어떻게 한 것인지, 예, 결국은 망하는 쪽으로 생각을 끌고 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김 씨 측의 얄팍한 속셈이 결국 진실과 정의까지 이길 수는 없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경찰은 지금 이제 김 씨의 범행 시인에도 불구하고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 살펴봅니다. 네, 장 변호사님.
그렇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사기관은요, 일단 그 피의자가 범행을 부인하거나 또는 이제 증거인멸 우려, 도주 우려가 있을 때 구속영장을 청구할지 여부를 검토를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김호중 씨가 뭐 음주를 시인했다라고 하더라도 구속영장 신청에 대해서는 검토를 계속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아, 예.
다른 혐의에 대해서는 아직도 수사할 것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후에 있을 경찰의 추가 조사, 그러니까 김호중 씨를 아마 불러서 다시 조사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네.
그 조사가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조사 과정에서 아직도 경찰이 보기에는 도주 우려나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라고 보인다면 구속영장 신청에 대해서 검토를 계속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요. 추가 조사 이후에 경찰이 구속영장을 정말로 신청할지 여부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신분이 확실하거나 유명 인사의 경우에는 구속영장 매우 신중하게 검토를 하는 셈인데, 결국은 이제 관련자들이 또 입맞추기 모의를 할 가능성이 있을 경우에는 구속영장을 처음 검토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네 번의 공연까지를 마쳤습니다. 이제 남은 공연에 대한 위약금을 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보다 더 큰 손해는 결국은 팬들과의 신뢰, 그다음에 유명 연예인이 우리 사회에 끼쳐왔던 그동안의 영향력을 생각할 때 또 우리 사회에 끼치는 손실, 뭐 이런 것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김병민 의원께요.
예.
자, 앞으로 일이 이제 어떻게 될까요?
법적 처벌 과정들은 진행이 되겠죠.
네.
지금 있는 상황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경찰의 수사 이후로 그냥 음주운전에 관한 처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있어왔던 많은 행위들에 대한 법적 조치들이 진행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김호중 씨 개인으로만 놓고 보게 됐을 때는 우리가 음주운전하면 떠오르게 되는 게 과거 클릭비의 한 연예인이 술을 마셨지만 음주운전하지 않았다는 명언을 남겨서 그게 음주운전이 있을 때마다 회자가 되는데 이제는 그런 내용이 아닌 이 김호중 씨의 이야기가 평생 꼬리에 꼬리를 물고 따라다닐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그리고 더군다나 이 본인이 쌓아왔던 스토리 자체가 국민들께 감동을 줬던 스토리였고 거기에 대한 말에 관한 내용들을 국민들이 울림을 갖고 있었던 건데 김호중 씨가 했던 이런 여러 거짓말들에 비춰보아 이제는 김호중 씨가 과거에 했던 일들부터 모든 일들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지게 된 거겠죠. 어렵게 쌓아 올렸던 그 성공 스토리들이 이렇게 한 번에 물거품처럼 사라지게 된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이런 일들이 두 번 다시 재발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아마 김호중 씨가 같은 이 잘못들을 이제 분명하게 시인한다 하더라도 다시금 재기할 가능성들은 거의 전무한 상황으로 흘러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마 재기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